안녕하세요, 돼지저금통입니다. 꼴꼴 돼지저금통이에요. 이번에 볼 게임은요, 쏘우, 쏘우 그 곳을 탐험한다. 쏘우 영화를 보신 분들이 어, 계시면 안 될 텐데. <laughs> 자, 이번에 본 맵은 쏘우 영화를 토대로 만든 맵인 것 같아요. 여기에 이제 깨어나자마자 한 사람이 손이 묶여있죠. 크크크 게임을 시작하지 하면서 이제 게임이 시작이 되는데, 여기에 뭐 여러가지, 뭐야 이거, 오오 바닥이, 어, 오, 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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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닥 뭐야 이거. 어, 낚였어. 낚였어요. 속았어. 바닥 저기 들어가니까, 친구야 들어가봐. 친구야 들어가 볼래? 왜 안 열려 이거? 이게 열렸네? 저 열렸다. 아이, 아이, 닫혀버렸잖아 이거. 미로다. 미로를 빠져나가면은 무엇이 있을까? 아직 안에, 안에 다 둘러보진 못했는데요. 헉, 오, 고문기구야. 굉장히 무서운 고문기구예요 여러분. 보지 마세요. 저런 거 보지 마시라고요. 이거 어떻게 들어가지 근데? 뭐지? 보고 있으면 되나? 어, 뭐야, 사람이었잖아. 탁자, 탁자인 줄 알았는데 만, 마네킹에 이제 그 표시가 꽂혀 있어요. 절로 가는 게 아니라 여기로 돌아가는 뭔가. 뭐야, 왜 죽어있지? 어? 아, 아, 나가려고. 아, 나도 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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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임을 시작하지. <laughs> 하든지 말든지 나는 리셋을 할 거란다. 여기 들어가봐 친구야. 들어가봐. 들어가봐, 들어가봐. 쪼! 쪼쪼쪼! 호호! 예! 바닥이 게임을 시작하지. 끄끄끄. 바닥이 다칠 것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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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절로 가는 게 나가는 길인데, 아유, 여기 걸려가지고 죽어버렸구나. <laughs> 아, 친구야 미안해. 악감정은 없었어. <laughs> 여기도 다쳤네. 여기 아까 갔었죠. 여기, 여기가 정답이네. 여기에서 아까 그 발이 걸리면 안 돼요. 친구야 여기 들어가 볼래? 끄끄끄 게임을 <laughs> 시작. 아, 미안해 친구야. 이제 안 할게. 이제 안 할게. 아, 또 닫다. 아유, 이거 박스 타고 올라가서 가야 되나? 아, 그러면 되는구나. 아유, 박스 타고 올라가서 가면 되는데. <laughs> 잠깐만요. 근데 저기에 벽 쪽에 또 스위치가 하나 더 있었거든요? 저쪽으로 가는 건가? 이 친구 내가 눌러서 그런지 몰라. 그냥 들어가서 그런 줄 알아. 됐다 됐다.
뭐지, 요 스위치는? 어, 됐다. 어, 친구야, 밀지 마봐. 친구야. 아, 밀면 안 돼. 어, 아우, 진짜 이 녀석 이거. 여기로 지나가야 되는데 분명히 절로 지나가야 되는 것 같은데요. 열어주세요. 열어주세요. 들어갑니다. 뭐야, 또 닫혔어 이거. 제가 안 눌렀어요 이번에는. 크크크, 게임을 시작하지. 너는 거기에 갇히게 될 것이오. 그리고 밑에는 산성용액이 흐르고 있지. <laughs> 빨리 열어줘요. 열어줘. 열어줘. <laughs> 친구 이거, 아, 여기, 여기 문을, 이걸 눌러야지 문이 열리는 건가? 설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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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친구야, 왜 눌렀어 그거? 아, 아, 아우. <laughs> 아우 진짜. 아우 진짜. 아우 녀석들 이거. 녀석들 이거. 문 좀 열어주세요. 내가 일 등으로 들어갈 거야 이번에는. 문이 왜 안 열리지? 문 좀 열어주세요. 열렸다 열렸다. 버튼 눌러봐. 버튼 눌러봐. 아무거나 눌러봐. 이 방 고장났나? 문이 안 열려요. 왜 안 열리지? 방금 누구 들어가서 다쳤나? 그, 그, 그 게임을 시작하지. 통과도 안 돼가지고 그냥 분명 열릴 텐데 조금 있으면 열릴 거야. 믿고 기다려야 합니다. 믿고 기다려야 한다. 얘 지금 들어가서 버튼 좀 눌러봐라. 친구야, 들어가서 버튼 좀 눌러봐. 어? 이 친구가 들어가서 이거 버튼을 눌러야지 열리는 것 같은데, 아무래도 여기에 저기 들어가서 버튼을 눌러야지 열리는 것 같아요. 안 열려. 봐봐요. 저기 안에 저 버튼을 눌러야 되는 것 같아. 저기 안에 저 버튼 눌러봐. 친구야, 그거 말고 저기 버튼 눌러. 들어가. 브라이언, 저기 눌러. 눌러, 버튼 눌러. 아니네. 어, 됐다. 맞네. 여기 저기 버튼 눌러야지 열리네요. 빨리 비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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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아, 나도 저기 가보고 싶은데. 저도 저기 가보고 싶은데요. 저기 버튼을 눌러야, 일단 저기 버튼을 눌러야 문이 열리는 거예요. 자, 일단 문은 어떻게 여는지 알아냈어요. 근데 저기를 못 지나가네. 왜 못 지나가지? 점프를 해도요, 머리가 이게 점프가 낮아가지고 머리를 계속 막아요. 이게 꽝꽝꽝꽝 이렇게. 여기 이제 문이 다시 닫히면은 여기가 열리고 저기 버튼을 눌러야 돼요. 녀석이 허튼 짓을 안 한다면은 되는데. 눌러, 눌러, 그거 눌러. 아, 눌렀어? 누르라고!
비켜. 그리고 그렇지, 이걸 눌러야지 여기가 열리거든요. 봐요, 점프. 아이고 아이고. 됐다 됐다 됐다. 드디어 됐다. 비켜, 빨리 가. Go! Go go! 외나무 다리를 지나가도록 하거라. Go 빨리. 저기는 뭐야, 왜 문이 안 열려? 이 버튼을 눌러야 되는 건가? 아, 빨리 가! 아, 진짜! <laughs> 난 너무 억울해. <laughs> 나 너무 억울해. 버튼을 눌렀는데 아, 너무 억울해요. 일단은 가려면요, 저기 버튼을 눌러야 되거든요. 자, 이제 어떻게 하는지는 알았어요. 크크크. 게임을 시작하지. 이 녀석들과 함께 이곳을 빠져나가게, 빠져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비켜, 비켜, 비키라고. 그렇지, 좋았다, 좋았다. 하하하. 이제 다 없어졌어. 방해꾼들은 다 없애버렸구만. 전부 계획대로야. 호호이. 좋았다. 여기까지는 왔어요. 아니, 여기에는 뭐 이 사람의 손이 있고 여기에는 버튼이 하나 있어요. 이 버튼을 누르면은 뭔가 일어날 텐데요. 누르고 나가보자. 열렸다, 열렸다. 열렸어, 열렸어. 뭐지? 아, 두 개 중에 하나를 누르는 걸 텐데 요거를 눌러보자. 오, 오, 열렸어, 열렸어. 오, 다행이야. 오, 쏘 게임을 시작하지. 밖으로 나갈 것인가, 안으로 더 들어갈 것인가, 너의 선택이다. 하하하하하하하. <laughs> 아, 왜 자꾸 넘어져? <laughs> 자, 이제 여기서 이 버튼을 눌러야 되는 것. 버튼을 누르고, 아, 다쳤네 역시. 으아! 아이, 깜짝아. 뭐야? 갇혔어? 아, 아, 천장 내려오는 거야 설마? 아, 안 돼요. 너 살 길을 주세요 제발. 저기 점프를 뛰는 거였는데, 아, 여기에 오는 친구가 있으면 저기서 날 눌러서 살려줘야 되는 건가? 안 돼, 갇힌다. 여기가 살짝 이렇게 비어있어. 와, 완전 약았어. 완전 약았음. 다시 가야 되는 거잖아. 아까 그 거기를 다시 가야 하는 고잖아요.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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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다시 가야겠죠? <laughs> 다시, 다시 갈게요. 여기서 백만 년간 갇혀 있었다. 군만두도 먹지 못했어. 내게 아무것도 주지 않았지. 자, 여기서 이 버튼을 눌러야 돼요. 그리고 여기 열리면은 가지고 이렇게 가가지고 버튼을 누르고 자, 버튼을 누르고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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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헤헤헤, 안녕. <laughs> 친구야 안녕. 여기는 저기도 버튼이 있는 거 보니까 얘는 왜 가만히 있지? 친구야, 너 일부러 입구 막고 있는 거 아니지? 친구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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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그렇지, 빨리 지나가. 안돼 안돼, 누르지마 누르지마. 내가 누를게. 어, 딴 거 누르면 안 된다. 그렇지, 됐다. 자, 그리고 이제 여기서 요 버튼을 누르고, 어, 밀지마 밀지마 친구야, 밀지 말라고. 어, 안돼, 잠깐만. 나도 나도 저기 매달려 있었어야 되는데. 안돼, 안 된다고. 안돼 안돼, 여기 매달려 있었으면 좋겠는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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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을 수 있으면 좋겠는데. 오, 매달렸어 매달렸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아 다행이다. 아, 좋았어요. 좋았다. 살았다. <laughs> 아, 여기 일단 여기 탁 한 다음에 여기로 탁 올라가야 돼요. 나갔나? 이 친구 아니네, 살아있네. 친구야, 거기서 널 구해줄 방법은 없단다. 친구야, 미안하다 친구야. 누르자마자 그렇지, 이렇게. 아, 이렇게 올라와서 여기로 올라가는 게 아니라 내려가야 되는데. 휴. <laughs> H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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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 안녕 친구. 이거는 뭐지? 누르면 되나? 어, 아 뭐야, 누르면은 이 친구 여기로 보내줄 수 있군요. 와, 예! 아, 유리 조심해요, 유리. 어, 어, 유리, 유리, 유리 조심해요. 유리야, 친구야, 유리. 친구야, 유리 조심해. 눈, 어, 유리 체력 따라. 여기로 이제 밑으로 쑥 내려가야 되는 것 같은데 뭐지? 어, 왜 안 떨어지지? 원래 여기 밑으로 내려가야 되는 것 같은데 안 내려가줘요. 버그, 버그다. 버그야, 버그. 아, 아니네. 버그 아니네. 휴, 얼른 와, 친구야. Hey, down. Down here. Down here. 밑으로 내려와. 혼자 가면 무서워. 잘 껴봐, 잘. 잘 껴봐. 잘 껴봐. 잘 껴봐, 빨리. 쏙. <laughs> 쏙. 떨어질랑 말랑하네. 쏙. 빨리 이렇게 샥샥샥샥 움직여봐. 베키 퀸 친구야, 빨리. 쏙 움직이라고. 빨리. 아, 일단 가야 되나? 불안한데. 아, 일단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친구 내려오려면 오래 걸릴 것 같아요. 잠깐만. 버튼이 세 개, 오, 내려왔다. 친구야, 우리 버튼이 세 개가 있어. 요거를 눌러보자. 오, 좋았어. 와, 잘 찍었어. 아, 아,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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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No!
<laughs> 안돼, 저 문이 아니었어. <laughs> 저 문이 아니었어. 어, 이거 열려있다. 들어가, 들어가, 빨리 들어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눌렀니? 어, 닫힌다. <laughs> 열어주세요. 자, 여기선요, 이거를 눌러주고요. 자, 가게 둬요. 네, 저 친구들 가게 둡니다. 자, 갔겠죠? 안 죽고? 뭐야, 죽었나 보네, 그 친구. 아이, 속상해라. 나갔어요. 저랑 같이 길을 가던 친구가 나가버렸습니다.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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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그렇지, 됐다. 자, 그리고 그렇지, 거기 하고. 비켜, 빨리 가, 친구야. 가, 가, 가. 그렇지, 그렇지. 난 여기로 가고, 다음 여기로 가서 이거를 누르고, 그렇지, 밑으로 내려온 다음에 여기로 간 다음에 쑥 내려온 다음에 요 버튼? 여기도 요거잖아. 아니란 소리죠. 요 버튼? 아, 골라야 되는 거구나. 그 친구는 과연 어느 쪽으로 갔을까? 과연 여기가 맞을까? 어, 여기 맞다. 예! 뭐야? 어이, 뭐야? <laughs> 죽었잖아요. 어쨌든 탈출했다. 탈출한 거 아니겠습니까? 크, 좋았다. 좋았어. 탈출했다. 탈출했어. 아, 뭔가 좀 아닌 것 같은데. 뭐 어쨌든 쏘우 방 탈출 성공! 예! <laughs> 네, 어쨌든 저는 이만 여기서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재밌었어요. <laughs> 안녕. <laughs> 그 친구는 탈출에 성공해서 나간 것 같네요.